안녕하세요. 손성수 목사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변함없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벌써 열다섯 번째 이야기인데요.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이와 같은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을 기뻐하면 우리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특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이 말씀의 깊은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내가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다윗이 감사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면 어떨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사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일개 목자였지만 이스라엘 장수가 되게 하시고 유다의 왕이 되게 하시고 통일왕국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시고 또 주적인 블레셋을 무찌르고 백향목 궁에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감사해서 찬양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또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엄청난 축복으로 축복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다윗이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는 선한 마음을 부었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셔서 그를 축복하시고 엄청난 복으로 함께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을 기뻐하라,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은 어, 단편적인 의미가 아니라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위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더 축복해 주시고 또 거기에 감사해서 더 하나님을 위하고 더 축복해 주시고 주님과 더 깊은 친밀한 사랑의 교제로 나아가는 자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와 같은 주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고 계시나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나의 친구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기쁘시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도 그의 외아들 이삭을 죽게 하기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깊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 하나님의 친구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사람의 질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기가 첫 번째입니다. 감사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과 어, 깊은 사랑의 관계가 시작되게 됩니다. 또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단계, 또 주님, 더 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가 마리아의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서 대접하기를 즐겨했습니다. 어떻게 됐죠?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의 살려주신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너무 감사해서 마리아는 자신의 결혼 지참금인 옥합을 깨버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은 어디든지 마리아의 일, 내 장례를 위해서 옥합을 깬 일도 어, 그 향유와 같이 어, 기념하게 되리라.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원하시는 관계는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또 우리는 주님의 소원을 들어드리고 더 깊은 사랑의 관계로 하나 되기 원하시는 그와 같은 인도하심으로 인도하심으로 어떻게 이와 같은 다윗이 경험했다, 아브라함이 경험했다, 마리아가 경험했다, 또 모세가 경험했다, 또 사도 요한이 경험했다. 예수님의 친구였죠. 그와 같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 감사 찬양 제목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방도는 하나님께서 어떤 더 큰 은혜를 주실까요? 모쪼록 우리의 삶 가운데 더 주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눔으로 우리 마음의 소원을 들어드리고 우리는 주님의 소원을 들어드리는 놀라운 사랑의 친밀한 관계의 깊은 단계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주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 어, 주님께 감사해서 우리도 주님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드리는, 그래서 더 큰 주님의 은혜를 받는, 그래서 우리는 더 주님께 헌신하게 되는 놀라운 어, 깊은 사랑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다윗과 같이, 마리아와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어, 사도 요한과 모세와 같이 주님을 더 기쁘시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